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아, 포구입니다. 오늘은 어, 촌집수리에서 음, 데코타일을 어, 시공하는 것을 어, 잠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직접 이 시공을 하려고 했는데 음, 무서웠습니다. 그래서 시공하시는 전문업체에 의뢰를 했는데 어, 약 한 네 평 반 정도 되는데 총 시공비는 어, 이십만 원입니다. 재료값 다 포함해서. 우선 어, 본드를, 데코타일용 본드를 다 바릅니다. 시작할 때 중간 정도를 나눠서 처음 시작한 후에 어, 반을 다 한 다음에 어, 다시 돌아오는, 그렇게 해서 본드를 전체적으로 다 바를, 발랐습니다. 지금 보시면 음, 저 도구가 어떤 건지는 자세히 모르겠는데요. 일반 뭐 그냥 철 같, 철판 같은 걸로 보이기도 하고, 제가 보자고 말, 말을 하지 못해서, 근데 일, 어, 지금 하는 방법을 잘 보시면 처음부터 이렇게 출발했습니다. 그래서 입구에서 출발해서 중간까지 갔죠. 그래서 계속 저렇게 반, 반원을 계속, 어, 한, 반원을 그리면서 진도를 나갔습니다. 저게 속도가, 음, 저분들이 숙련이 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어, 빨리 해야 되는 이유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냥 본드가 빨리 굳어버리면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아는 분은 본드를 바르고 나서, 음, 한 세 시간 정도 있다가 하라고 하던데, 제가 이분들한테 여쭤보니까 그렇게 해서는 시공이 어렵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아마 본드의 두께가, 음, 두께에서 문제가 있는 게 아닌가 뭐 싶기도 한데요. 어쨌든 이분들은 이렇게 시작을 해서 나중에 보시면, 화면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즉시 시공을 했습니다. 즉시 그 타일을 붙여 나갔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어, 중간을 나누, 가운, 반을 나눠서 한쪽 면을, 음, 본드칠을 다 한 다음에 반대로 지금 돌아 나오고 있죠. 예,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계속 이제, 어, 반원 형태로 그리면서 이렇게 본드칠을 했습니다. 본드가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들진 않았습니다. 요게 지금 이제, 어, 이분들이 직접 가져오신 거 좀 남은 좀 짜투리인 것 같은데 그걸 쓰고 나서 이제 새 통에 있는 거를 붓는데, 어, 본드는 거의 사용하지 않는, 많이 사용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아마 이제, 어, 얇게 이렇게 어, 본드 칠을 해서 그런 것 같은데, 자, 왼쪽 부분에 이제 그, 어, 가장자리 거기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또 아까와 같은 요령으로 계속 반원식으로 돌리면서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는 그 저희가 이제 강의실로 쓸 공간이어서, 어, 데코 타일은, 음, 그 돌문, 돌 느낌 나는 그런 걸로, 어, 시공을 의뢰했습니다. 자, 지금 이제 거의 다, 어, 마무리해서 나오고 있는, 어, 모습을 보시고 있습니다.
예, 저, 공점만 여기 방향 방향 플라스틱, 가베 플라스틱.
네, 이제 거의 마무리가 돼가고 있는 단계입니다. 예, 이제, 음, 본드 칠을 거의 다 끝난 상태고, 예, 특히 이 모서리 쪽을 꼼꼼하게 잘 하시는 것 같아서 아마 저게 상당히 중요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저는 본드, 본드가 잘 안
어떤 경우에는 보면 반을, 어, 타일을 붙이고 다시 돌아 나오고 하던데, 이분들은 전체적으로 다 이렇게, 예, 본드칠을 다 한 상태로 이제 그 타일을, 데코 타일을 붙이기 시작합니다.
바르면 투명해지는 거죠.
붙이기 시작하는데, 어, 제 생각에는 가장자리부터 이렇게 시작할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고, 어, 가운데, 어, 중, 반 있는 그쪽에, 그쪽부터 이제 쭉 일렬로 맞춰 나가기 시작합니다. 예. 그리고 타일은 그 거의 틈을 주지 않는 것처럼 이렇게 붙여 나갔습니다. 아주 미세한 틈이 있는데, 어, 거의 뭐 틈이 없다고 할 정도로 이렇게 붙여 나갔습니다.
이 바로 발라도 되는가 보죠?
그리고, 어, 처음부터 시작할 때,
아니, 아는 분은 바르고 세 시간 있다가 바, 하라 하더라고요.
음, 원, 한, 원래 한 장을 하는 게 아니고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다 붙이지 않고 이렇게 절단을 합니다.
해보셨다면서. 분인데. 그지?
저게 뭐 때문에 그런지 모르겠습니다.
본드칠을 엄청 많이 하는가?
저도 또 무슨 이유가 있는 것 같은데 지금 타일을 한 장씩 한 장씩 붙여나가고 있습니다. 총 네 장을, 넉 장을 지금 붙였고, 지금 시공하시는 분이, 어, 치수를 잘못하셨는지, 음, 뗐다가 다시 붙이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보시죠? 음, 그러니까 가장자리를 조금 놔둡니다. 아마 제 생각에는 가장자리 좀 얇은 거를, 짧은 거를 하면 더 잘 붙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원 한 장을, 원판을 한 판을 그대로 붙이면 잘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가장자리는 좀 얇, 좀 좁게 해서 이제, 어, 자르는 것 같습니다. 그 이유가 아니면 저렇게 할, 할 이유가 없을 것 같은데 아무리 생각해도, 어, 뭐 때문에 그런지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전문가들이니까 여러분들도 직접 시공하실 때 이분들처럼 따라 하시면, 어, 튼튼하게 시공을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버님 이거 한 개 던져놨어요.
그리고 지금 이분들이 사용하는 도구는, 어, 카타칼 하나하고, 음, 그게 답니다. 카타칼 하나가 답니다. 뭐 자를 대지도 않고, 자를 때는, 어, 기존에 있는 데코타일을 대고 자르고, 왜냐하면 저게 이제 가장 정확하게, 어, 곧게, 어, 돼 있을 테니까 저걸 이용해서 사용하고 붙이고, 그래서 카타칼 하나밖에 사용을 하지 않습니다. 이분들은 도구를. 그리고 자를 때는, 어, 완전히 힘을 주어서 자르는 게 아니고 살짝, 어, 베는 형태로 이렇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손으로 이렇게 접어서 잘라내는, 어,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하지 않으면, 어, 바닥이 상할 수도 있고 다른 타일에, 어, 데미지를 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제 목소리가 지금 좀 거칠어서 죄송합니다. 뭐 관리를 잘 못해가지고. 근데 이 포스팅을, 어, 비디, 어, 동영상을 올리려면, 올리려는데 하루 지나고 이틀 지나면 또 잊어버릴 것 같아서 지금 목소리가 좀 불편하지만, 어, 유익하게, 어, 봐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예, 지금, 어, 상당히 많은 부분이 거의 진도가 나갔고 이제 다 완성이 됐습니다. 예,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가장자리는 실리콘으로, 투명 실리콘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예, 이상, 어, 촌집수리 데코타일 시공하기, 어, 영상을 보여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